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가시면서 포도나무의 비유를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포도나무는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고 나무는 하나님을, 그리고 가지는 성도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열매는 성도들의 육적 역정인 변화된 모습을 얘기를 해주고 있지요. 어린아이가 자라듯이 성도들도 신앙이 점점 더 자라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도나무의 열매는 포도이지요. 성도들의 열매는 신앙 성숙입니다. 그래서 그 신앙 성숙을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본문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새해에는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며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많은 과실을 맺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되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듯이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다고 주님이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풍성한 과실을 맺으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무려 6번씩이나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이제는 떨어져 나간 가지는 제거해버리고 불살라버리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꼭 붙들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께 꼭 붙여서 살아야 되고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어야 될까요? 왜 우리가 주님께 떨어지지 말아야 될까요? 첫 번째는 떨어지지 말고 붙어 있어야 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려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포도나무에서 떨어진 가지는 여러분 살 수가 없고요, 영양 공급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붙어 있어야 영양 공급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주님을 떠난 성도들은, 주님을 버린 성도들은 믿음의 사람이 될 수가 없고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 꼭 붙들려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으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그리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성장시켜 주시겠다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이 주님의 말씀, 오늘 주님의 그 사랑, 우리 인간의 스스로의 문제를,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까지도 다 해결시켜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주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떨어진 가지는 살 수 없듯이 주님께 떨어진 성도들은, 주님을 떠난 사람들은 여러분 이미 영적으로 죽은 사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주님 자체가 생명의 줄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이 탕자를 아실 것입니다. 탕자는 아버지의 간섭이 그렇게 싫었어요. 주님을 떠나 사는 성도와 같처럼 이 아들은 아버지 아래에 있는 그 자체가 싫었어요. 그래서 아버지 품을 떠나 재산을 받고 자기가 멋대로 살기 위해서 집을 뛰쳐나가 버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자유를 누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이후에 탕자가 어떻게 됐습니까? 정말 이 탕자가 이 아들이 원했던 자유와 행복을 누렸습니까? 누리지 못했습니다. 정말 비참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교인들 가운데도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보고 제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간섭하지 말고 좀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하게 해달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훈계와 말씀이 그렇게 싫다는 것입니다. 그냥 자유롭게 살게 내버려 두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똑똑한 것 같이 보이지만 가장 어리석게 사는 사람입니다. 이처럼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성경책에 보니까 하지 말라, 하라, 왜 이렇게 이런 말씀이 많이 나오는지, 그냥 쇠가방으로 올가매서 제끼는 게 아니냐라고 불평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주에 한 번씩 교회에 나오는 것도 그냥 억지로 나왔어요. 복지센터에서 교황 강좌 듣듯이 그 말씀 그냥 듣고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가시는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래가지고 열매를 맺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탕자가 바로 이러했습니다. 아버지께 받은 재산을 자기가 멋대로 다 써버립니다. 허랑방탕하게 다 즐깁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즐겨버립니다. 돈이 있으니까 친구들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돈은 떨어지고 친구들도 하나 둘씩 떠나기 시작합니다. 배고파서 어쩔 수 없이 돼지를 치는 일을 하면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는 신세로 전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나 불쌍합니까? 여러분, 이것이 과연 그가 원했던 자유이고 행복이고 기쁨입니까? 그가 원했던 삶입니까? 하나님 말씀에 하라, 하지 말라. 오늘 이 말씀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 관심이 없으면요 사랑이 없다는 말도 있듯이 여러분, 이 간섭을 기쁘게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권면하고 또 교훈하고 때로는 호되게 징계하며 또 가르칠 때 그때가 좋은 줄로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감사하는 걸로 여겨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주의 종들을 통해서 간섭하고 말씀할 때가 좋은 줄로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탕자는 제 멋대로 살더니 마침내 버림받은 인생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부잣집 둘째 아들이 들판에 나가서 돼지를 치며 그 주린 배를 쥐엄 열매로 채우는 비참한 인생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어요. 인생이 비뚤어져 버린 것이, 말라버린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인들 가운데 혹시라도 이런 탕자와 같은 삶을 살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 여러분 빨리 그 자리에서 나와야 돼요.
다시 일어나야 돼요. 그리고 당장에 지난날의 모든 과거의 삶을 다 청산하고 끊어버리고 아버지의 품으로 당장 돌아와야 우리가 살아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돌아야 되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죄에서부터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에게 오직 예수님만이 생명줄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줄기에서 떨어져 나가는 가지는 결국에는 버려져 땔감으로 쓸 수밖에 없는 것처럼, 여러분, 죽은 가지는 이미 생명이 없는 것처럼 예수님을 떠난 사람은, 교회를 떠난 사람은, 아버지 하나님의 품을 떠난 사람은 이미 영적으로 죽은 사람이라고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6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 함께 읽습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아멘. 주님께 붙어있지 아니하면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여러분, 주님께 붙어있다는 사실은 주의 말씀을 믿고 순종한다는 것을 의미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 팔다리가 몸에 붙어 있기 때문에 지금 55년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팔다리가 떨어져 나가는 순간 얼마 못 가 썩어져 버릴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어야 살아납니다. 주님께 붙어 있으면 영생을 받게 되고요, 새 생명을 받게 되고요, 구원을 받게 되고요, 영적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성장하게 되고 놀라운 하나님이 준비하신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붙어 있어야 영양 공급을 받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4절, 5절 계속해서 읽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가지는 줄기에 붙어 있어야 영양 공급을 받습니다. 붙어 있어야 영양 공급을 하나라도 받습니다.
가지에 붙어있는 그 줄기는, 여러분, 그 줄기와 가지가 끈끈한 유대관계를 맺기 때문에 나무에서 그리고 줄기에서 나오는 모든 햇빛, 물, 영양을 공급받아서 결국에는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붙어있지 않으면은 결단코 이 놀라운 과실, 풍성한 삶을 맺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주님께 붙어있는 성도들은 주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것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까? 첫 번째로는 주님께 기도하면 기도 응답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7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아무리 형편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열악한 사람이다 할지라도, 아무리 못 배운 사람이다 할지라도 주님께 나와 기도하면 기도하는 모든 것들 반드시 응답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사랑을 받게 됩니다. 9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더 나아가서 주님의 기쁨을 받게 됩니다. 본문 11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시골에 살고 있는 한 가난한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이 할머니가 어느 날 교회를 가서 목사님 설교를 듣는 도중에 기도하면 소원 성취 받을 수 있다는 얘기를 그걸 귀담아 듣고 잊어버리지 않고 너무나 기대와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흥분을 감추지 않고 집에 돌아왔어요. 집에 돌아와서 어디서 구해왔는지 큰 돌하고 작은 돌하고 구해와서 그의 앞에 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하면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시겠다가 라고 목사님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두 돌, 지금 이 시간에 기도하오니 황금덩어리로 만들어 주십시오 라고 한 거예요. 큰 돌은 하나님께 드리고 작은 돌은 제가 쓰겠습니다.
밤새도록 기도를 했는데 변화가 없습니다. 응답이 없어요. 여러분, 왜 변화가 없지요? 자기의 정욕을 위한 기도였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는 기도가 아니라 자기의 욕심을 위한 기도이기 때문에 결단코 이 기도에 응답할 수 없었던 것이죠. 복권 당첨되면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이 얘기하고 별 다를 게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드려야, 하나님이 합당하신 기도를 드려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랜드 이 창업주 박성수 집사님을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는 처음에 신촌 로타리 앞에 약 2평 되는 그 조그만 가게에서 옷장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는 개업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서약 아닌 서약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제게 축복을 해주셔서 사업이 번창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사업의 이익을 선교 사업을 위해서 거의 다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겠습니다. 지금 500만 원으로 시작하오니 10년 뒤에는 정확하게 1000억이 될 수 있는 그 축복을 우리에게, 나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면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기도로 마치며 사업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가게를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혜를 베풀지 않겠습니까? 그는 철저하게 말씀 중심적으로 서약 기도한 대로 11조를 하지 않는 대리점은 끊어버렸습니다. 주일 성수하지 않는 가게는 물건을 공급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성경 중심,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적으로 기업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이 정확하게 10년 뒤에 세상에 1000억의 매출 달성하게 됩니다. 90년대에는 3,008억의 매출, 91년대에는 정확하게 7천억의 순식을 달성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지는 줄기에 붙어 있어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되고 열매를 맺게 되고 영양 공급을 받게 됐듯이 우리는 주님께 꼭 붙들려 있어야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새해에도 여러분 어떠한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환경이 올지라도 주님께 꽉 붙들려 있어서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붙어 있어야 영광을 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 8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하나님이 인간을 만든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시계는 시간을 알려주기 위해서 만든 것이고 자동차는 사람을 날리기 위한 목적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시계가 고장이 났어요. 자동차가 굴러다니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순간부터 고물덩어리 쓰레기에 불과할 뿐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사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성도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엄밀히 따지면 본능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일반 저 밖에 있는 동물과 다를 게 없다는 것이지요. 성도는 주님께 붙어 있어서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라고 제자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드러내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 앞에 영광을 돌리며 최선을 다해 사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줄기가 영양공급을 받아서 열매를 맺는 것이 사명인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을 드러내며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거룩하게 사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우리에게 해야 될 의무이며 최선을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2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우리 가운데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런즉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할렐루야. 이화여대 초대 총장을 지냈던 김활란 박사님, 우리나라 여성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여성 지도자였습니다. 어느 날 그의 이 양녀인 김옥길 박사님과 이화여대 모든 교수들을 한자리에 불러놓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이제 본향을 떠날 때가 가까웠으니 내 인생을 대신 정리해 다오. 내 옷가지는 이화여대 의상학과로, 그리고 내 생활도구는 생활관으로, 그리고 내 집은 학교 관사로, 그리고 가지고 있는 모든 귀중품은 박물관으로, 그리고 내가 평생 살아오면서 정말 죄 안 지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지만 혹시라도 알게 모르게 지은 죄가 있을 수 있으니 신문 광고를 내라. 그리고 미처 용서를 구하지 못하고 떠난다고 대신 전해다오. 그 유언을 남기고 정확하게 4일 뒤에 그토록 사모했던 본향 천국으로 김활란 박사님은 조용히 잔치 가운데 떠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에 죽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이 되어서 신문 기자의 기사에 대서특필이 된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달은 해의 빛을 받아서 밤에 그렇게 빛이 이렇게 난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성도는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살아갈 때에 그 성도는 비로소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님께 붙어있지 않고 떨어져서 불행을 스스로 자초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수 믿으라고 했을 때에, 교회 다니라고 했을 때에 나는 도저히 돈 버는 데 바빠서 교회 나갈 시간이 없다고 큰 소리를 치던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모든 삶의 목적은 대인관계, 돈 버는 것이었어요. 대인관계 때문에 교회 나갈 시간이 없다고 핑계를 하는 거예요. 사업가의 생명은 오직 술, 담배. 천국에 가라고 했는데 천국은 지금 10,000원일 것 같으니 나라는 사람이 갈 곳이 없고 지옥은 없다고 나는 생각하니 거짓말하지 말고, 그래서 스스로 그의 인생이 이제는 피폐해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서 바쁘게 바쁘게 돈 버는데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병원에 갔더니 폐암 말기 선고를 받게 됩니다. 그 선고를 받는 순간 의사 선생님에게 울부짖기 시작합니다. 내 병을 고칠 수 없는가요? 왜 내 병을 고칠 수 없나요? 내 병을 좀 고쳐주십시오.
현대의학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지금부터 한 달에 한 번씩 1억을 줄 테니까 제발 제발 내 병을 꼭 고쳐주시오. 부탁이요. 아무리 울부짖어도 소용없어. 의사 선생님은 돈을 산더미같이 가져와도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도 그 돈을 의지하면서 몸부림치다가 결국에는 조용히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 죽음 이후에 그는 마지막 유언을 남겼다고 하는데 이런 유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아, 나는 지금 지옥에 떨어지는구나. 나는 지금 지옥에 떨어지는구나. 너무나 비참한 인생이죠. 여러분, 이 사람의 인생의 열매는 무엇이었습니까? 이렇게 돈 버는데 모든 것을 다 걸고 고생만 하고 사람을 만나는데 시간을 다 헛되이 낭비하고 술, 담배로 모든 인생을 탕진해버린 게 이 인생의 열매입니까? 얼마나 비참한 인생이에요. 얼마나 불쌍한 인생입니까? 예수 믿으라고 얘기했을 때에 주변의 모든 전도인들과 가족들을 비웃고 비아냥거리면서 살아왔던 그의 인생이었는데 생의 마지막에 그토록 그가 쌓아 올렸던 돈이, 물질이 그의 인생에 있어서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것을 그는 죽음 직전에 깨달았던 것이죠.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가지인 성도는 포도나무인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삽니다. 붙어 있지 않으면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붙어 있다는 말은 무슨 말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의 계명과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붙어 있어야 영양공급을 받지요. 붙어 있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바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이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인데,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께 꼭 붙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해에는 코로나19가 오더라도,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이 올지라도, 어떤 모든 환난과 근심거리가 올지라도, 이제는 하나님을 멀리 떠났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멀리했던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다시 들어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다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았던 성도들이 있습니까? 새해부터는 순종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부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해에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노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을 떠나서는 어떤 열매도 어떤 행복도 어떤 자유와 평안함도 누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지금까지 교회 생활하면서 신앙생활하면서 나는 열매를 많이 맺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지 오늘 요한복음 말씀을 통하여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깨닫고 반성하게 해주시고, 내 마음 가운데 의기심과 욕심과 걱정과 미움, 불평과 원망, 이런 쓸데없는 모든 묵은 가지를, 썩어버린 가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으로 다 제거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남은 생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 간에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